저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아침에 이렇게 주 앞에 나올 수 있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의 한량없는 은혜로 이 아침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 장, 새 찬송가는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이백이 장, 새 찬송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이백이십일 장, 새 찬송은 이백사십육 장입니다. 이백이십일 장, 새 찬송 이백사십육 장. 나 가난 복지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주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생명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저희 오늘 아침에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찾으셨으면 한 절씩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을 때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아, 저희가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 열두 제자들을 전도여행을 파송하시는 아, 그런 모습까지 보았는데요. 오늘은 이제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했던 그 요한의 죽음 장면입니다. 십사 절부터 다시 보시면요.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아, 그 제자들이 나가서 전도하면서 어, 병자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이 더 드러났다고 합니다. 아, 그러자 헤롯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 내가 그 세례 요한이 살아난 거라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십오 절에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십육 절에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아, 내가 목 베었던 요한이 살아났다고 굉장히 두려워하는 아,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십칠 절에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아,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아, 헤롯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다고 하는데요. 이 헤롯 왕은 누구냐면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그 헤롯 왕의 아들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헤롯 안티파스인데요. 그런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이제 자기 배다른 동생 빌립이라고 했는데 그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서로 이렇게 좋아하게 돼요. 아, 그리고는 이제 자기 아내가 있는데 아내는 내버리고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아, 그렇게 하자 이제 그 일 가운데 요한이 개입을 했어요. 십팔 절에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아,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 옳지 않다. 아, 그 얘기를 아, 직언을 합니다. 아, 요한은 진리의 사람이었던 것 볼 수 있습니다. 아, 왕에게 아, 또 그의 아내가 된 그 사람에게 아, 잘못했다 아, 얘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옳지 않다라고 아, 직언을 합니다. 그러자 십구 절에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을 때 하지 못한 것은, 이 여자도 대단한 여자죠. 어, 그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딱 얘기하니까는 아, 죽여야지, 아, 그렇게 그 생각했는데 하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십 절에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어, 헤롯이 아, 요한을 죽이기까지 하면 안 된다, 아, 그 마음의 두려움도 있고 또 이렇게 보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가 나서서 아, 죽이자고 막 하지는 못한 거예요. 아, 그런데 이십 절 뒷부분에 보면요, 아, 조금 그 특이한 그 표현이 나옵니다. 이십 절 뒷부분에 그의 말을 들을 때, 아, 헤롯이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아, 그 요한이 자기에게 아, 그렇게 하신 거 잘못한 거다 얘기할 때 아, 마음에 번민이 있었는데 아, 자기 잘못을 지적하니까 그런데 또 달게 들었다라고 아, 그래요. 아, 당신 잘못했다, 아, 그 얘기할 때 아, 좋아하는 사람, 아, 듣기 좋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 정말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해도 잘못했다, 아, 그 얘기를 하면은 좀 듣기가 거북한 거예요. 아, 그런데 이 헤롯은 아, 번민하지만 달게 들었다래요. 어떻게 이렇게 달게 들을 수 있었냐면요, 요한이 아, 진리의 말을 하지만, 아, 진리를 그 얘기하지만 그러나 정말 사랑의 마음을 갖고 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헤롯이 들으면서 아, 요한이 단지 나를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 사랑의 마음을 갖고 이 얘기를 하고 있구나, 아, 그것을 느낍니다. 요한의 그 사랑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는 얘기를 들으면서도 아, 달게 듣습니다. 요한은 진리의 사람이었지만 또 사랑의 사람이었어요. 아, 저희가 이제 진리가 중요한데요. 아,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진리가 사랑으로 잘 감싸져 있어야 됩니다. 아, 진리만 있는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요, 아, 분명히 맞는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마음이 불편합니다. 왠지 불편해요. 아, 분명히 맞는 얘기지만 상처가 돼요. 왜냐하면 진리만 있을 때, 아, 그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신의 성품을 얘기하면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이렇게 쭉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사랑을 공급하라고 하잖아요. 아, 믿음도 중요하고, 어, 지식도 중요합니다. 아, 그런데, 아, 그것만 있으면 안 돼요. 아, 저희가 이렇게 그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상처받을 수 있어요.
믿음이 사랑을 통해서 나오지 않을 때요. 왜 믿음이 그것밖에 안 되냐 막 정죄하면서 나올 때 그 믿음 좋은 사람에게 상처받는 거예요. 아, 지식 많은 사람에게 상처받습니다. 아, 지식이 사랑을 통해서 나오지 않으면요. 아, 거기에 이렇게 사랑이 감싸져야 돼요. 믿음이 사랑으로 감싸지고 지식이 사랑으로 감싸져야 됩니다. 아, 그 모든 것들이 사랑으로 감싸질 때 온전해져요. 아, 요한은 자기가 붙잡은 진리를 사랑을 통해서 표현하는 아, 그런 그 사람이었어요. 아, 반면에 헤롯은 어땠냐면요, 이십일 절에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롯의 생일날이에요. 아, 그래서 이십이 절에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그 이제 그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와갖고 막 그 춤을 추어갖고 헤롯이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네가 원하는 거 내게 구하라고 내가 주리라고 합니다. 아, 이거는 허세입니다. 이 헤롯은 누구냐면요, 분봉왕이에요. 분봉왕은 이스라엘을 네 등분해 갖고 그 중에 하나를 다스리는 왕이 분봉왕입니다. 그 이스라엘 조그만 나라를 네 등분한 거, 그거 하나 다스리고 있는 왕이 무엇을 구하든지 어떻게 다 주겠습니까? 그런데 막 또 이제 그 마음이 그 기쁘니까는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거 내게 구하라고 다 주겠다고, 어, 그렇게까지 그 얘기합니다. 아, 자기 위에 뭐 그 로마 총독도 있고 뭐 그 로마 제국도 있고 그런데요, 아주 허세를 부려요. 아, 그러다가 이제 이 헤로디아 딸이 엄마한테 갖고 뭘 구할까 그러니까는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아, 그래서 돌아와서 요한의 머리를 구합니다. 그랬더니 이십육 절에요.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아, 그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까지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근심하지만 또 자기가 얘기한 거 들은 사람들이 주변에 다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앉은 자들로 인해서 거절 못하고, 아, 자기 그 체면 지키겠다고 의인인 요한의 목을 벱니다. 헤롯은 욕망을 추구하고 또 마음은 아주 두려움이 꽉 찬 사람이고 그 가운데 또 허세를 부리는 사람이었어요. 진리도 없고 사랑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사람인 요한의 목을 베버립니다.
마가는 그의 복음서에서 두 번의 죽음을 다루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죽음하고 이 요한의 죽음이에요. 예수님하고 요한하고 모두 다 진리를 붙잡고 진리의 길을 걸어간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진리가 사랑으로 잘 감싸져 있었어요. 아, 저와 여러분도 진리를 붙잡고 진리의 길을 분명하게 늘 걸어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사랑으로 잘 감싸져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이 사랑을 갖고 그 진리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진리의 길을 사랑을 갖고 그렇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제가 믿음만 있지 않게 하시고 진리만 얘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잘 감싸져 있는 그런 주의 사람, 요한 같은 주의 사람 되어지게 하옵소서. 저희 다 같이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아침에 이렇게 아버지 요한을 통해서 저희가 또 어떤 모습의 사람이 되어야 될지 아버지 깨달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종이 아버지 진리만 있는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만 있는 사람 되지 않게 우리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믿음과 진리가 아버지 사랑으로 잘 감싸져 있는 아버지 그런 주의 사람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그런 주의 사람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주님 꼭 붙잡아 주시고 꼭 붙잡아 주시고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오늘 월요 아침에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데요. 어, 저희 어, 지금 미국 땅에 어, 그 많은 진리의 소리들이 그렇게 외쳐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진리의 소리뿐만 아니라 그 진리의 소리가 정말 사랑으로 어, 그렇게 잘 그 감싸져서 어, 이 나라가 정말 한 마음으로 어, 나갈 수 있도록 특별히 어, 대통령부터 위정자들이 어, 진리를 사랑으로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어, 그거 위해서 기도하고, 또 어, 저희 그 사람들이 정말 이때 많이 고쳐서 유토피아, 인간의 유토피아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말 하나님께로, 하나님이 대답이고 예수님이 대답이라는 것 알고 예수님께로 더 돌아오는 전도의 문이 활짝 열어지는 그런 시간 되게 해달라고 저희들 이것 놓고 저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지금 미국에 아버지 많은 시위가 있으면서 아버지 진리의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이 진리가 아버지 사랑으로 잘 감싸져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트럼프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아버지 진리만 얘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 나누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갈등과 아버지 하나님 주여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계속 아버지 하나님 나가지 않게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유토피아를 아버지 하나님 꿈꾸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질 수 없는 유토피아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진리 되시고 예수님만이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에 아버지 하나님 answer가 된다는 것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들이 예수님께로 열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주께로 돌아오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역사가 있게 그런 역사가 있게 이 미국 땅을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마지막 때를 아버지 하나님 오시는 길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미국 다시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꼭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요한은 진리의 사람이었지만 또한 사랑으로 그 진리가 잘 감싸진 그런 사람이었던 것 이 아침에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믿음만 있지 않게 하옵소서. 지식만 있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과 지식이 사랑으로 잘 감싸진 그런 사람 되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를 만나는 사람은 바른 길을 찾지만 정말 마음 가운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바른 길을 찾게 하는 그런 주의 사람들 되어지게 저희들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또 한 주간을 살아갑니다. 또 이 한 날을 살아갑니다. 아버지, 진리를 갖고 그러나 그 진리를 사랑으로 잘 감싸고 저희들 발걸음을 옮기는 저희 모든 새벽제단 식구들 되어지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